아, 추억의 옛날 그 맛입니다.
자, 추억의 옛날 그 맛. 오늘은 시식을 할 거예요, 시식. 네.
아니, 이게 누구야? 뭐야? 야, 아니 이게 뭐야?
눈 봐라, 눈 봐라.
뭘 봐? 뭐야, 머리 색깔 뭐야? 무서워. 아니, 우리가 너 왜 땅바닥에?
약해 보이네.
야, 나
야, 오디오 물리잖아.
자, 시작. 이게 세렝게티에 왜 이런 호랑이도 아니고 문방구 좀 나눠 쓰자는데 그렇게 영역 표시를 해야 하니?
그러게 왜 남의 돈까지 와서 우리 간식을 뺏어 먹냐.
어머 어머, 왜 뺏어 먹어?
그리고 세렝게티면 사자거든.
<laughs> 바보들. 무식하여라. Oh my god.
모를 수도 있지.
모를 수도 있지. 야, 뭐야, 이 삐짝 꼬라가지고 멀대 같은 애 뭐야 얘. <laughs> 이 시대의 모델이야.
뭐야, 이 전봇대.
뭐야, 이 전봇대. 네 다리로 등산 가도 되겠다. 야, 너 땅땅 나와봐. 야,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얘들아, 호랑아 뭐야? 호랑이가 몇 마리 있을걸? 아무튼 간식 뺏기기 싫으면 문방구 좀 같이 쓰자.
아니, 저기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거 다 너희 거야.
그 간식 우리 205동이 다.
이거 무슨? 우리 205동이 접수한다. 우리가 205동이야.
자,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진정하고 이거 좀 사 먹어.
이거 뭐야, 빠져.
싸우지 마. 얘들아, 싸우지 마.
경찰 불러! 왜 그래?
야, 무섭다. 형, 이분들 무서워.
203동 우두머리 나와.
나가 예나야.
오, 우두머리.
우두머리? 네가 우두머리니?
야, 원래 우두머리는 뒤에서 조정해. <laughs> 네가 뭘 좀 아는구나.
이상 실세다.
야, 너네 뭐 삐짝 꼬라가지고 뭐 하겠니?
세상이 니네 위주로 돌아가나 본데.
잘 알고 <laughs> 오늘 아침에 먹고 왔어, 김치.
제대로 마시고 있네.
잘한다. 싸우지 말고 이렇게 하자. 제안을 하나 할게. 너희들끼리 정정당당하게 복고 게임을 해서 이기면 해당 파에게 복고 간식 모두 선물로 줄게. 어때?
우리 다 먹겠네. 우리가 먹겠네. 간식은 우리 거다.
그래? 좋아. 그러면 빨리 게임을 하자. 첫 번째 게임은 우리 집에 왜 왔니? 지금부터 게임을 해서 먼저 2승을 차지하는 팀이 이번 게임에서 이기는 거야.
네. 우리부터
오케이.
아, 203동부터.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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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비올레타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유리 일로 오는 거예요. 쌍동으로. 몇 동이죠, 여기?
203동.
갑자기 태세 전환이야?
뭐야 뭐야 뭐야.
야, 팀 바뀌었다고 바로 이렇게 하네.
오자마자 바로 저쪽 팀. 자, 그러면 이번엔 이쪽 팀부터 갑니다.
우리 집에 왜, 우리 집에 왜, 비올레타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바위보.
야! 1대1, 1대1. 1대1, 1대1.
언니 저도 안 가죠.
지금 1대1입니다.
자, 과연 우리 집에 왜 왔니? 어느 팀이 최종 우승을 할지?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왔단다 왔단다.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비올레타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바위보!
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집에 왜 왔니 게임은 203동 승리!
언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어요? 아, 아쉽다.
안 되겠어.